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경주문화재단 시민 SNS 서포터즈 커비입니다. 한수원과 함께하는 2022 신라문화제 화랑 힙합 페스타가 올해도 경주를 찾아온다고 합니다. 10월 11일 토요일 오후 4시부터 9시 30분까지 내남 네거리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핫한 힙합 아티스트가 다 모이는 고분 힙합 페스티벌 1차, 2차, 3차 총 9팀의 아티스트들이 이니셜 이벤트로 공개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멋진 힙합 가수들의 라인업 총 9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힙합 페스타의 좌석은 총 2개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VIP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 관람존입니다. 둘 다 비용은 없고요. VIP존은 사전 예매가 필요한데 일반 관람은 별도 예매가 없습니다. VIP존도 똑같이 일반 관람과 똑같이 앉아서 보고요. 그런데 VIP존은 무대 바로 앞에서 봅니다. 하지만 일반 관람은 VIP존 뒤에서 보고요. 그리고 VIP존은 200명 한정인데 일반 관람은 현장 관람입니다. VIP존은 신라복이 필수인데 일반 관람은 필수인 옷이 딱히 있지는 않습니다. 10월 1일 오후 5시에 VIP 티켓이 열립니다. 이번 힙합 페스타는 무료 페스티벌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정상급 아티스트들도 온다고 합니다. MC로는 조젠셀, 김원훈, 숏박스가 온다고 합니다. 카모란 여자 가수는 대한민국의 래퍼 및 싱어송라이터라고 합니다. 호미들은 3인조 힙합 그룹입니다. 대한민국의 싱어송라이터이자 힙합 가수인 빅나티는 고막소년단의 멤버 중에 한 명입니다. 비와이는 제가 많이 들어봤기도 하고 비와이는 인기도 많다고 합니다. 제네 더 질라는 2018년에 쇼미더머니 777에 나가서 많은 이목을 끌었었다고 합니다. 비와이는 신곡으로 관람차가 있습니다. 하시소아는 고등학교 1학년부터 래퍼를 시작해서 쇼미더머니에 나갔었던 기록이 있습니다. 애쉬 아일랜드는 앰비션 무직이라는 그룹에 참여해 있습니다. 저는 잘 모르지만 이번 힙합 페스타에는 PH1도 온다고 하네요. VIP 티켓은 10월 1일 오후 5시에 티켓링크 홈페이지에서 열립니다. 티켓 가격은 공짜입니다. 하지만 티켓 수수료는 별도로 발생합니다. 가실 분들은 잊지 말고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경주문화재단 시민 SNS 서포터즈 커비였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아, 그리고 힙합 페스타도 꼭 많이 많이 놀러오셔야 합니다.